네, 여러분은 출퇴근, 등하교를 어떻게 하시나요? 집 밖을 나서서 버스, 지하철 또는 자가용을 이용하실 겁니다. 이런 당연한 이동을 사고의 위험에 노출된 채로 매일 한다면 어떨까요? 당연한 이동수단조차 없이 수십 년간 지내온 비안도 주민들의 이야기, 오늘 국민권익위원회와 함께하는 해결각에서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민권익위원회 강태욱 조사관님, 군산해양경찰서의 김연중 경위님 이 자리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지난해 말 17년간 끊겼던 군산 비안도의 뱃길이 이어졌다는 소식이 보도가 됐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 17년 만에 공식적인 교통수단 도선이 다니게 되었습니다.
일단 해결이 됐긴 됐는데 궁금한 게 비안도, 이게 어떤 곳인지 먼저 좀 알고 싶거든요. 어떤 곳인가요?
예, 비안도는 서해안에 위치한 작은 섬으로 날아가는 기러기를 닮았다고 붙여진 이름입니다. 이곳에는 188세대 440명이 거주하고 있고 부안군에 인접한 조그만 섬입니다.
이 작은 섬에서 어떤 일이 그동안 벌어지고 있었던 건가요?
정규 해상교통 수단 없이 개인 어선을 이용해서 왕래하는 위험한 상황이 현재까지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2007년경에는 선박 사고로 섬주민 몇 분이 사망하는 사건도 있었습니다.
네. 네.
그 새만금 방조제 공사가 완료되면서 그 여객선이 좀 중단되었습니다. 이제 개인 이제 어선들을 좀 사용을 했었거든요.
네.
위험성이 그래도 상주하는 것은 좀 당연한 것이라고 봅니다.
좀 궁금한 게 이 뱃길을 하나 여는 게 이렇게까지 어려운 일인가, 이렇게 오래 걸려야 하는 일인가, 뭔가 쟁점이 있었을 것 같은데 어떤 쟁점이었는지 좀 상황을 설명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간략하게 두 가지로 나누면 환경적, 행정적 요인이 있습니다.
네.
지리적, 환경적 요인은 군산, 부안 어민 간의 생업 간의 경쟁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수면 위에 설치된 어장이라든지 또 어선이 또 점유하고 있는 가력도항을 활용하는 것, 이 부분에서 지역 간, 그러니까 군산, 부안 어업인 간의 첨예한 갈등이 있었습니다.
네. 네.
행정적 요인에는 행정기관에서 공유수면에 대한 이해가 부족하고 지방자치법에 따른 행정구역의 미확정 등에 대한 복합적 갈등이 있었습니다.
네.
이러한 상황에서 책임 있는 행정기관의 문제 해결 의지도 부족한 요인 중에 하나로 보여집니다.
아무래도 뭔가 단순히 한쪽만의 민원 문제는 아니었다, 이렇게 얘기해 주신 것 같은데, 여러 해 동안 이 비안도 통행 민원 해결을 위해서 공동선의 목표를 갖고 해결하고자 뜻을 모였을 것 같은데요.
네.
그런데도 행정상, 이 법률상 저촉되지 않는 범위에서의 원만한 타협점을 찾는 게 쉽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찾았죠.
찾았죠.
워낙 첨예하게 대립된 민민 갈등 민원이었고 같이 다부처가 관련된 복합 민원이었기 때문에 크게 5단계로 나누어서 민원 해결 방법을 찾았습니다. 다수 복합 민원에 대해서 관련 법령을 파악하고 두 번째 협업 대상 기관을 찾았습니다. 그 기관 중에 5개 기관이 우리 협업 대상 기관으로 이 문제를 해결하기로 협의를 받습니다. 현장의 민원들의 얘기를 들어봐야 되기 때문에 현장에서의 민원 의견을 청취를 했었습니다. 업인들, 주민들의 얘기를 듣고 서로가 절충할 수 있는 중재 방안을 마련했습니다. 여러 행정기관과의 업무 담당 업무를 지정하고 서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안을 조정서에 명시하고 조정을 마치게 되었습니다.
대안 마련이라는 단어로 표현은 하셨지만 이 대안 마련되기까지 굉장히 어려운 과정이 있었을 것 같은데 난항을 겪으셨죠.
우리는 서로 현장에 나갔을 때 서로의 공감과 배려를 얻으려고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네.
이 공감과 배려를 이끌어내는 과정을 통해서 비안도 주민들이 설치한 양식어장이 어선 다니는데 불편함이 주는 것은 비안도 주민들이 철거해 주기로 하고, 부안군 주민들은 가래항을 도선이 다닐 수 있도록 가깝게 그렇게 서로 승낙해주고 허락해주도록 서로 배려를 하고 각 행정기관의 업무 협조를 이제 받아내었죠.
네.
왜냐하면 도선 면허 허가, 그 시설물 관리, 그리고 운항 간의 관계 안전관리 등등의 여러 가지 문제를 행정기관하고 협의한 다음에 거기에서 어떻게 할 것이라는 것을 서로 조정서에 담아냈습니다.
저희 그 해경 측에서도 이 교통의 그 어려움을 좀 확보를 해드리고 좀 위험성이 상존해 있는 것을 좀 극복해 드리려고 그 저희들도 굉장히 다각적으로 노력을 많이 했는데 문제는 뭐였냐면은 그 도선 면허라는 것이 신청이 들어와야지 저희들도 이제 그 어떤 면허를 내준다든가 어떤 그런 일을 시작하는데 그 자체를 그 신청도 못하게 할 정도로 그러니까 너무 어려운 거예요. 그런 것들이. 국민 권익위에서 그 주민들 갈등을 풀어냈다는 게 가장 이제 제가 볼 때는 너무나도 잘된 일이라 생각을 합니다.
아무래도 생업권이 걸려있는 민민 갈등이니만큼 좀 더 오래 걸리고 좀 첨예하지 않았었나 생각이 드는데 이렇게 이번 민원건을 해결을 하시면서 조사관으로서 또 조정 관계기관으로서 느낀 점도 많으셨을 것 같아요.
예, 예.
모든 일에는 누구에게도 마땅한 이유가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상대의 의견을 들어서 들은 내용 속에 무슨 답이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으로 조사를 시작했었고요. 서로 인간적인 감정부터 풀어야 되겠다. 이분들이 골이 깊은 무슨 감정의 골부터 서로 협업할 수 있도록 만들어줄 방안은 무엇인가에 대한 고민을 해서 이게 이해로 도출돼야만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아주 좀 본보기가 될 만한 그런 사례가 아니었나 싶은데 이제 사실 합의를 했다고 하긴 하지만 이제부터 좀 시작일 것 같아요. 그렇죠. 앞으로 운영도 지속적으로 잘 되어야 할 것 같고 앞으로 어떤 계획들 세워두고 계신지 물어보고 싶은데요.
사실 도선이 다니게 해서 어업인들이 안전성을 확보하고 정주 생활권을 확보하게 돼서 비안도 주민들이 무척 기뻐하는 모습을 보고 저도 참 감명이 깊었는데요. 갈등의 요지들은 조금 남아 있습니다. 이게 법률적으로 확정되지 않는 사항들에 대한 갈등은 조금 잔존해 있으나 앞으로 안전관리 해경하고 협조해서 사후관리를 해서 철저하게 해서 이 문제가 없도록 저희들이 적극 노력하겠습니다.
네. 군산해양경찰서 측에서는 어떤 계획 세우고 계십니까?
예, 저희 해경에서는 그 13인 이상이 다니는 그 이용하는 선박을 보고 다중이용 선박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안전성 검토에서 굉장히 좀 강한 기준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인적 요소로 이제 그 적합한 해기사 면허증을 갖춘 이제 선장님도 좀 돼야 되고, 그리고 이 선박이 건조 중에 있지만은 건조할 때 도선 목적에 맞게끔 잘 지어질 수 있도록 인명 구조 장비라든지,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이 문제됐던 이제 선착장 문제들, 거기에 이제 접안하는 시설들이 좀 안전성 측면에서 좀 잘 될 수 있도록 관계기관에 협조를 해갖고서 그 어떤 면허가 나갈 때 부족한 점이 없이 법적 테두 내에서 좀 원만하게 좀 적합한 기준이 될 수 있도록 저희들 한번 계속 좀 추진해 보고 같이 협력해 나갈 입장입니다.
네. 17년간 끊겼던 비안도의 민간 어선이 아닌 도선을 띄우기 위해서 우리는 이렇게 노력을 했습니다. 행정기관의 보다 적극적인 자세가 국민들의 표정을 밝게 만들고 더 신뢰할 수 있는 대한민국으로 나아가게 한다는 것을 다시금 깨닫게 됐습니다. 국민의 소리를, 국민의 권익을 챙기는 해결각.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더욱 속 시원해질 해결각 이슈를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조민경이었습니다.